한국 국회에서 재외동포청을 신설하는 법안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한인 비영리 단체들이 정치인들에게 불법 후원금을 기부한 사실이 적발됐습니다. 뉴욕주 정부와 뉴욕 한인 네일협회가 공동으로 네일살롱 업소들에 대한 근로환경 표본조사를 실시합니다. 자녀에게 폭력당하는 한인 부모들이 늘고 있습니다. 가정폭력 상담 가운데 이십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최근 뉴욕 일원 해수욕장에서 역파도, 이안류로 인한 사망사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이상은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N 뉴스입니다. 미주 한인뿐 아니라 전 세계 칠백오십만 재외동포들의 권익 향상을 위해 새로운 조직을 신설하는 법안이 한국 국회에서 추진되고 있습니다. 재외동포들의 오랜 숙원 사업이었던 만큼 법안 통과를 위해서는 동포들의 한 목소리가 어느 때보다 중요합니다. 뉴욕 일원 한인 단체장들이 법안 통과를 위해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금홍기 기자입니다.
여러 한인 사회의 지도적 위치에 계신 여러분의 재외국민위원장을 맡고 있는 현재 외통에 했을 때 일어나는 혼란이 예상되기 때문에 좀 더 원활하게 하실 수 있도록 저희 국내에서 도와드릴 수 있는 방안이 무엇인지를 검토하고 그것을 정책으로 입안하고 실제 집행하는 것을 저희가 또 감시를 하고 그래서 계속 그러한 동포 정책이 발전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저희 국회.
국회 외교통일위원회 새누리당 간사인 심윤조 의원은 지난달 이십사일 외교부 산하 외청으로 재외동포청을 설립하는 것을 골자로 한 정부 조직법 개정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심 의원이 발의한 개정안에 따르면 재외동포 사회의 각종 현안들에 대해 능동적으로 대처하기 위해 현존하는 법인 형태의 재외동포재단을 폐지하고 외교부 외청의 중앙정부 조직으로 재외동포청을 신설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뉴욕에서는 이 개정안 통과 촉구를 위해 본격적인 움직임이 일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그동안에 여러 가지 많은 일을 하시다가 최근에는 우리가
재외동포처 설립 뉴욕 추진위원회는 어제 플러싱에서 재외동포처 신설에 대한 우리의 역할이라는 주제로 간담회를
조금 어, 다고 제가 기억합니다. 하여튼 우리 해외 동포의 권익을 위해서.
제가 저에 대해서 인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열고 개정안 통과를 위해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어, 저는 지금 현재는 뉴욕 어, 신설 법안 발의한 것 때문에 상황 위험해.
추진위는 미주 다른 지역 추진위와 합의해 공동 성명서를 발표하고 각 관계 부처로 발송할 계획입니다.
그 문제는 단지 우리 여기 미국에 사는 저희들뿐만 저희들 그 자녀들뿐만이 아니고 시민권 제도가 있는 어, 워싱턴, 샌프란시스코, 엘에이에 있는 어, 각 지역 추진위원장님들하고 같이 상의를 해서 제가 어, 공동 그 성명서를 만들어서 한국에 있는 여야 재외국민위원회 담당자 앞으로, 그리고 한국의 정계 국회, 그리고 언론사, 아, 이곳 뉴욕은 뭐, 어, 당연히 저희들이 이 내용을 기사 성명서를 보내야 될 것이고, 말하자면은 시민권 제도가 있는 국가에서 태어난 아이들은 그 나라의 시민이라.
또 한인들의 염원을 담은 서명운동도 진행합니다. 불과 사 개월 남짓 남은 십구 대 국회 회기에서 이 개정안이 폐기되지 않고 통과되기 위해서는 재외동포들의 적극적인 관심과 참여가 무엇보다 중요해 보입니다.
앞으로도 제 욕심 같아서는 어, 사실은 어, 받을 수 있는 방법이 교회에서 서명운동을 받는 게 제일.
KBN NEWS 금홍기입니다.
한인 비영리 단체들이 정치인들에게 후원금을 기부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비영리 단체가 정치인을 대상으로 하는 기부는 불법인데요. 해당 단체들은 관련 규정을 몰랐다고 해명했습니다.
뉴욕포스트는 삼 일 뉴욕 주선거관리위원회 자료를 인용해 뉴욕주의 십여 개 비영리 단체들이 정치인들에게 후원금을 기부한 것이 확인됐다고 보도했습니다. 연방법에 따르면 국세청의 면세단체로 등록된 비영리 단체는 단체 명의로 정치인 대상 기부 등 정치적 활동을 할 수 없습니다. 문제가 된 비영리 단체에는 한미 헤리티지 교육재단과 고려대 뉴욕 교우회 장학회 등 한인 단체들도 포함됐습니다. 이에 대해 해당 단체들은 기부 사실을 인정하면서도 관련 규정은 전혀 몰랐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논란이 일자 론킴 의원 측은 보도자료를 통해 후원금을 접수하던 봉사자가 한미 헤리티지 교육재단을 일반 사업 등록단체로 오인했다며 해당 금액을 후원단체에 반환하고 뉴욕 주당국에 이를 보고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김동찬 시민참여센터 대표는 비영리 단체에서 선거자금을 기부하다 적발되면 면세 자격 박탈은 물론 그간 정부로부터 받은 면세 혜택을 반환해야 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뉴욕주 정부와 뉴욕 한인 네일협회가 공동으로 네일살롱 업소들의 근로환경 파악을 위해서 표본 조사를 실시합니다. 조사에서 수집된 정보들은 현실에 맞는 규제 기준을 만드는 데 쓰입니다.
이상호 뉴욕 한인 네일협회장은 지난달 삼십일 일 주정부 관계자들과 네일살롱 업소의 근로환경 표본 조사 시행 방안에 대해 협의했다고 밝혔습니다. 근로환경 조사는 주보건국이 표본 업소로 선정된 네일살롱들의 작업장 내부에 측정기를 설치하고 실내 공기 중 유해 성분의 정도를 측정, 분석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표본 업소는 네일협회 측에서 borough별 네다섯 개 업소를 추천하면 주보건국이 한 개 업소를 무작위로 선정하게 됩니다. 이상호 회장은 표본 조사를 통해 얻은 수치와 정보를 바탕으로 규제 기준이 현실에 맞게 마련되고 기존 규제 법안이 완화될 수도 있다면서 이번 조사 기록은 표본 조사를 위해서만 사용되는 것으로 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표본 조사업소는 노동국과 세무국 등 다른 기관에서 단속이 나오더라도 최대 일 년까지 모든 조사가 유예되는 등의 혜택을 주기로 주정부가 약속했다고 덧붙였습니다. 협회는 이번 표본 조사에 자발적 참여를 희망하는 업소들은 오는 육 일까지 협회 사무실로 연락하라고 당부했습니다.
가정폭력이라고 하면 대부분 배우자 간의 폭력이나 자녀를 폭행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었는데요. 최근에는 자녀들에게 폭행당하는 한인 부모들이 늘고 있다고 합니다. 가정폭력 상담 가운데 무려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뉴욕 가정상담소가 발표한 이천십오 년 상반기 상담 서비스 통계 자료에 따르면 이 기간 가정 내 폭력이나 성폭력으로 인한 범죄 피해자는 총 팔백구십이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이 가운데 가정폭력으로 도움을 요청하는 한인 열 명 중 두 명은 자녀들로부터 폭력에 시달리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인영 상담 디렉터는 자녀들의 폭력으로 상담을 하는 부모들이 가정폭력 상담 중 오에서 십 퍼센트에서 올 들어 이십 퍼센트로 두 배 이상 늘었다고 밝혔습니다. 이 디렉터는 자녀들의 폭행이 늘었을 수도 있지만 폭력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해야 한다는 인식이 퍼지면서 신고가 증가한 것으로 보인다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폭력을 가하는 자녀들은 십 대 중반부터 삼십 대 중반까지로 혼자 고립되거나 정상적인 인간관계를 맺지 못한 경우가 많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상담소 측은 자녀들의 폭력은 대부분 어린 시절 부모와 충분한 정서적 유대관계를 쌓지 못한 데서 비롯한 것으로 보인다고 설명했습니다.
뉴욕 뉴저지가 주민들의 노후 생활 안정성에서 전국 하위권에 들었습니다. 은퇴 플랜에 가입한 근로자는 절반도 못 미쳤지만 생활비와 의료비 부담은 상대적으로 높았습니다.
전국 은퇴안정연구소가 발표한 주별 은퇴재정 안정성 점수에서 뉴욕주는 십 점 만점에 오 점, 뉴저지주는 사 점으로 전국 평균 오 점 사 점에도 못 미쳤습니다. 주별 은퇴재정 안전성 점수는 지난 이천십이 년 기준으로 미래예상소득과 은퇴자 주요 생활비 등 여덟 개 항목을 고려해 산출됐습니다. 그 결과 뉴욕 뉴저지주 근로자들은 높은 생활비에 비해 낮은 은퇴 저축액을 기록하면서 각각 오 점을 받았습니다. 뉴욕주는 직장 은퇴 플랜에 가입한 근로자가 사십오 퍼센트에 불과했고 계좌당 평균 적립액도 삼만 팔백십일 달러에 그쳤습니다. 뉴저지주도 직장 은퇴 플랜 가입 근로자가 사십칠 퍼센트에 그쳤고 계좌당 평균 적립액은 이만 구천칠백칠십칠 달러에 불과했습니다. 반면 생활비 항목에서는 뉴욕주가 십 점 만점에 사 점, 뉴저지주는 삼 점을 받았습니다. 또 메디케어 가입자의 의료비 본인 부담에서도 뉴욕주는 전국 다섯 번째인 연평균 천구백이십오 달러, 뉴저지주는 세 번째로 많은 이천구 달러로 조사됐습니다. 은퇴자 고용시장 환경에서도 오십오 세 이상 근로자의 실업률은 뉴욕이 육 점 칠 퍼센트, 뉴저지 칠 점 칠 퍼센트로 전국 평균 오 점 삼 퍼센트보다 훨씬 높았습니다.
뉴욕시 정부가 서민 아파트의 공급을 늘리기 위해 힘쓰고 있지만 서민 아파트의 경쟁률은 무려 칠백 대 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앞으로도 경쟁률이 더 치열해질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시 주택보존개발국 통계에 따르면 지난 이천십삼 년부터 올해까지의 서민아파트 추첨 경쟁률이 칠백 대 일을 기록했습니다. 이천십삼 년부터 실시된 사천백여 가구 아파트에 대한 칠십이 회 추첨에 총 이백구십만 명이 신청했습니다. 서민아파트 한 가구 추첨에 약 칠백 명이 몰린 셈입니다. 시 주택보존개발국이 이천십삼 년 공식적으로 밝힌 서민아파트 경쟁률은 오십 대 일이었습니다. 당시 주택보존개발국 측은 당첨 확률이 이 퍼센트에 불과하다고 밝혔지만 지금은 훨씬 더 악화됐습니다. 실제로 매년 서민아파트 입주자 추첨에 지원하는 신청자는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에는 이천삼백 가구 대상 이십육 회 추첨이 실시됐고 신청자는 삼십육만 사천 명이었습니다. 하지만 지난해에는 이천오백 가구에 대해 사십일 회 추첨이 실시됐는데 백오십만 명이 몰렸습니다. 게다가 뉴욕시 아파트 렌트가 급격히 오르고 아파트의 공실률은 지난 삼 년 내 최저인 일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서민 아파트에 대한 수요는 앞으로도 증가할 전망입니다.
여름철 해수욕장 찾는 분 많으시죠? 그런데 요즘 뉴욕 일원 해수욕장에서 거꾸로 치는 파도, 이안류로 인한 사망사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피서객들의 주의가 당부되고 있습니다.
지난 이 일 롱아일랜드 인근 해수욕장에서 역파도인 이안류로 인한 사망사고가 연이어 발생했습니다. 롱비치 해수욕장에서는 브루클린 출신 이십삼 세 남성이 해수욕을 즐기던 중 갑자기 실종된 후 경찰이 수색을 펼친 지 한 시간여 만에 구조됐지만 숨졌습니다. 경찰은 이 남성이 이안류로 인해 급류에 휩쓸려 나가 익사했다고 밝혔습니다. 같은 날 웨스트햄턴 라저스 비치에서도 신원이 밝혀지지 않은 이십삼 세 남성이 역시 이안류에 휩쓸려 익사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앞서 서폭카운티 파이어 아일랜드 해수욕장에서도 이안류가 발생해 피서객 세 명이 휩쓸려 나갔지만 다행히 목숨은 건졌습니다. 기상청 관계자는 지난해 이안류로 인해 숨진 피서객이 전국 쉰일곱 명에 달했다며 해수욕장을 찾는 피서객들에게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 해안선과 평행한 방향으로 수영하는 것이 좋고 또 초보 수영자들은 물이 허리 위로 차오르는 지점에서는 수영을 자제하라고 당부했습니다.
금값이 최근 하락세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이때가 금을 사기 좋은 게 아니냐는 의견도 나오고 있지만 국제 금값은 앞으로 온스당 팔백 달러까지 떨어질 수 있다는 전망도 나왔습니다.
삼십일 일 뉴욕 상품거래소에서 팔월물 금 선물 가격은 삼십 일 대비 영 점 삼 퍼센트 떨어진 온스당 천팔십구 달러 칠십 센트로 마감했습니다. 지난 오 년 내 최저치를 경신했습니다. 금값의 이와 같은 하락은 달러화 강세의 영향이 가장 크지만 무엇보다 금 수요가 급격히 줄고 있기 때문이라고 분석됐습니다. 특히 중국의 지난 분기 금 수요는 일 년 전보다 이십육 퍼센트나 감소했습니다. 또한 기술적으로도 금 시세가 조정 국면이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루이즈 야마다 테크니컬 어드바이저스의 루이즈 야마다 총괄이사는 금값은 이천십삼 년부터 급격히 하락했는데 이 시기는 스탠더드 앤 푸어스 오백 지수를 비롯한 주식시장이 구조적 강세장에 들어선 때라고 설명했습니다. 야마다에 따르면 증시와 금값은 역관계를 나타내 증시가 오르면 금값은 떨어집니다. 야마다 이사는 금값이 향후 몇 년 안에 온스당 천 달러 밑으로 떨어지면 저점을 찍었던 이천일 년 수준으로 향할 수 있다며 팔백 달러대로 돌아갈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정교하게 만들어진 장난감 총은 언뜻 보기에는 진짜 총과 구분하기 어려운데요. 자칫 오해가 발생하면 경찰의 오인 사격 같은 사고도 불러올 수 있습니다. 뉴욕주 대형 유통업체들은 앞으로 진짜 같은 장난감 총은 팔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삼 일 주 검찰은 월마트와 시어스, 아마존 등 대형 유통업체들이 진짜 총과 구분하기 힘든 장난감 총은 앞으로 판매하지 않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장난감 총이 진짜 총으로 오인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앞으로는 주법의 판매 규정을 준수한 제품만 판매한다는 방침입니다. 연방법에 따르면 장난감 총은 총구 끝에 주황색 선으로 표시를 해야 합니다. 여기에 뉴욕주법은 검정이나 파랑, 은색으로 된 장난감 총과 알루미늄 재질로 된 장난감 총도 판매할 수 없습니다. 뉴욕시의 경우는 규정이 더 엄격해서 반드시 밝고 투명한 재질로 만든 장난감 총만 판매할 수 있습니다. 주 검찰은 지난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 판매 규정을 무시한 장난감 총 육천사백 개 이상이 판매된 것으로 나타났다며 해당 업체들이 총 삼십만 달러의 벌금을 내고 불법 장난감 총 판매 금지에 합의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뉴욕주에서는 천구백구십사 년 이후 장난감 총 때문에 오인 사격이 예순세 건 발생했고 이 때문에 최소 여덟 명이 사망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잠시 후 KBN 뉴스가 계속됩니다. 이어서 엘에이 지역 한인사회 소식입니다. 캘리포니아주는 현상금이 걸린 은행 강도가 타주의 두 배 이상 많다고 합니다. 전국적으로는 은행 강도의 수가 크게 줄어들고 있는데 왜 캘리포니아에서는 늘어날까요? 김정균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사파리 모자를 쓰고 있어 이름 붙여진 사파리 강도. 귀를 감싸는 털모자를 쓴 범인에겐 눈송이 강도라는 별명이 붙습니다. 이처럼 캘리포니아에서는 은행 강도들이 범행 당일 찍힌 모습을 현상 수배를 위해 쓰는데 범인을 잡는 데는 당일 인상착의만으로는 큰 효과를 보지 못한다는 게 전문가들의 설명입니다. 결국 당일 인상착의에 의존할 경우 검거에 어려움이 있어 은행 강도 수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지적입니다.
실제로 최근 연방수사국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전국적인 은행 강도는 지난 십 년 동안 연평균 팔천 건에서 사천 건으로 절반 가까이 줄어든 반면 캘리포니아의 경우 연평균 오백 건 이상 발생해 전국에서 발생하는 은행 강도 사건의 칠분의 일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뉴욕주의 경우만 보더라도 연평균 이백사 건으로 캘리포니아주와 큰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이천십이 년 남가주 치노에서 에이케이 사십칠 소총을 든 강도가 이 년 만에 아이오와주에서 체포됐는데 씨씨티비에 찍힌 영상이 범행 시 들고 있던 총과 범행 시 행동 등이 경찰 검거에 중요한 요소로 작용했다고 전문가들은 밝혔습니다. 게다가 현상금까지 칠만 오천 달러로 책정돼 목격자들의 신고를 부추겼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연방수사국 자료에 따르면 주 칠 일 중 은행 강도가 가장 많이 발생하는 요일은 금요일인 것으로 집계됐으며 시간대는 오전 아홉 시에서 열한 시 사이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쇼핑센터 등 한적한 지역보다는 건물들이 많은 다운타운에 있는 은행들이 강도 피해를 많이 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정균입니다.
신체의 면역 개념을 도입한 항암 치료가 등장해서 의료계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수술이 불가능한 암 환자에게도 상당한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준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암 치료에 대한 새로운 전기가 마련되고 있습니다. 미국 암 연구학자인 스티븐 리우 박사는 최근 환자에게 신체의 면역세포를 활성화시키는 약물을 투입해 효과적으로 암세포를 무력화시키는 항암 치료법을 개발했습니다. 아직은 실험 단계에 있는 치료법이지만 항암 화학요법과 표적치료 등 기존 암 치료 방식과는 달리 독성이 적고 높은 효능까지 기대할 수 있어 의료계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I think immunotherapy is the future. I think that partnering with our body is uh, a much more powerful strategy than chemotherapy alone.
특히 면역 항암 치료의 실험 결과 수술이 불가능한 암 환자들에게도 큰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Man, it coughed so bad I couldn't catch my breath. Every time I came up here, it got better.
실제 연구진이 말기암 환자에게 세 달 동안 면역 항암제를 지속적으로 투여한 결과 종양의 크기가 크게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문가들은 면역 항암 치료가 아직은 실험 단계에 있지만 부작용 우려 등에 관한 안전성만 확보된다면 암 치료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갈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여준호입니다.
월드리포트입니다. 캠핑장에서는 편히 누워 쉴 수 있는 해먹과 줄을 타고 즐기는 짚라인이 인기인데요. 하지만 안전사고가 종종 발생하고 있습니다. 사용에 주의를 하셔야겠습니다.
나무 두 그루 사이에 해먹을 설치하고 누워서 책을 읽으면 신선노름이 따로 없습니다. 어른도 아이도 해먹에 누워 여유를 만끽합니다.
Oh, it's just really comfy and it's relaxing. I never wear shoes when I mock because it gets it all dirty and it feels better without <laughs> shoes.
그러나 아이들이 해먹에 올라갔을 경우 한시도 눈을 떼선 안 됩니다. 무게중심이 한쪽으로 쏠리면 추락사고의 위험이 있기 때문입니다.
Same could happen to adults, but really it's those kids that are at more risk. They can't reach the ground even with their foot to keep themselves from flipping over.
실제로 아이들끼리 해먹에서 놀다가 갑자기 나무 한쪽이 쓰러지며 한 소녀의 머리를 그대로 덮친 사고도 있었습니다. 심지어 해먹을 고정하는 끈이 끊어지거나 그물에 구멍이 뚫리는 경우도 있어 추락에 대비해 두꺼운 매트 등을 바닥에 깔아두는 대비책이 필요합니다.
Are you ready?
숲의 경치를 보며 하늘을 나는 기분을 느낄 수 있는 짚라인. 별다른 훈련 없이 누구나 즐길 수 있는 레포츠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Kind of terrifying at first because, you know, you're really high, but then you get to go down and it's just like you feel the wind in your hair and you're like, oh, this is amazing.
하지만 와이어 하나에 의지해 줄의 반대편으로 건너가다 보니 예기치 못한 사고도 종종 일어납니다. 짚라인이 도중에 멈추는가 하면 속도 조절에 실패해 결국엔 난간에 부딪히기도 합니다. 지난 유월 노스캐롤라이나에서는 열두 살 소녀가 여름 캠프 도중 짚라인을 타다 건물 이 층 높이에서 추락해 숨졌습니다.
The way that that tether touched that second cable, the friction was just so severe, the tether melted.
짚라인 사고는 제대로 집계되지도 않고 안전검사 대상도 아니어서 관리가 소홀한 곳이 많습니다. 전문가들은 짚라인을 타기 전 이용자 스스로 장비를 점검하는 것이 필요하지만 무엇보다 철저한 안전 규정 마련이 시급하다는 지적입니다.
간추린 소식입니다.
태어난 지 오 개월 된 아들을 상습 폭행한 혐의로 지난달 오일 체포된 최호섭 씨가 검찰의 수사 과정에서 자신의 혐의를 시인했습니다. 뉴저지주 버겐카운티 검찰은 최 씨가 담당 수사관에게 아들이 밥을 먹지 않는다고 때리는 등 폭행 사실을 인정한 것으로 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심박 정지 증세로 맨하튼 벨뷰 병원에 입원한 아기는 아직 혼수 상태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퀸즈 플러싱 일대 사무실 및 가게들을 돌며 현금과 고가의 물건을 상습적으로 훔친 남성 절도범이 공개 수배됐습니다. 뉴욕시경은 히스패닉계 용의자가 지난 오월 이십사일부터 팔월 이일까지 플러싱 일대를 돌면서 일곱 차례의 연쇄 절도 행각을 벌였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사건 당시 포착된 폐쇄회로 영상을 공개하고 주민들의 신고를 당부했습니다. 퀸즈 공립도서관 플러싱 분관에 두 번째 엘리베이터가 설치됩니다. 멜린다 캐츠 borough장은 삼 일 퀸즈 지역 열두 개 공립도서관에 개보수 및 환경 개선 사업에 천사백만 불을 투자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가운데 플러싱 분관 엘리베이터 추가 설치 공사에는 이백칠십오만 달러가 배정됐고 더글라스턴, 리틀넥 분관 냉난방시설의 개선 사업에는 오십만 달러가 투입됩니다. 퀸즈 롱아일랜드 시티에서 시티바이크 론칭 기념 무료 자전거 강습과 안전교육이 진행됩니다. 강습은 내일 오후 일곱 시 반부터 구십 분간 더 크릭 앤 더 케이브에서 시티바이크 사용자들이 주의해야 할 점과 시티바이크 공유 프로그램 사용법 등이 안내됩니다. 한편 뉴욕시 정부는 이달 초부터 롱아일랜드 시티와 브루클린 윌리엄스버그, 그린포인트 등에도 시티바이크를 확장 런칭한다고 밝혔습니다.
환율과 증권 소식입니다. 이어서 날씨입니다.
수요일은 대체로 화창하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팔십칠 도, 섭씨 삼십일 도, 밤 최저 기온은 육십칠 도, 섭씨 이십 도로 예상됩니다. 목요일은 구름이 짙고 대체로 흐린 날씨가 되겠습니다. 금요일 역시 대체로 흐린 가운데 가끔씩 비가 오겠습니다.
이상으로 KBN 뉴스를 마칩니다. 케이비엔과 함께 즐거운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